제가 어떤 어떤 예제 실습을 통해서 지금 3D 실력이 향상되어 왔는지를 모델링 기초 연습이었는데 창작된 캐릭터를 본격적으로 3D로 만들어 보려고 드디어 인간 형체의 <laughs> 캐릭터를 만들기 위해서 시작을 했는데 이때 조금 자신감이 붙었던 것 같아요.
여기까지 오기까지 몇 달이 걸리셨죠?
그러니까 포즈집 펀딩을 제가 학원 다니면서 병행을 해가지고 그 프로젝트를 같이 하는 바람에 아침부터 해서 오후 2시 반까지 5시간 내리 학원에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배우고 <laughs> 끝나자마자 합정에서 여기로 출근하고 그리고 한 10시, 11시까지 일하고 이렇게 한 지 한 3달 된 것 같아요.
학원 갈 때 어떤 기분이시죠?
아침마다 좀비처럼 <laughs> 거의 눈도 못 뜨고 샤워하는 내내.
아,
근데 일평생 나도 진짜 하드워커라고 생각했는데 아, 아니었어. 길바닥에서 체력을 소진하는 게 이런 거구나. 그리고 막 출퇴근 시간에 움직여본 게 저희 인생에서는 이례적인 경험이어서 이렇게 낑겨가지고. 그래도 열심히 배웠으니까 진짜 완전 초보? 아무것도 3D에서 모르던 사람이 3달 정도 배워서 얼만큼 하게 됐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께 업데이트 해드리고자, 그리고 제가 이런 3D 툴을 배우면서 어떤 것들을 배우고 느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이제 업무로그에 기록하고자 오늘 영상을 켰습니다.
무슨 툴을 배우셨나요?
저는 블렌더를 배웠습니다. 블렌더가 무료 툴이어서 진입장벽이 낮은 점도 있고 여러 가지 툴이 생각보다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고전적인 느낌으로 막 맥스나 마야 이런 것들은 예전부터 3D 애니메이션 쪽 하시는 분들은 다 배우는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되게 엄청 무겁고 엄청 어렵다고 들어가지고 그거에 조금 간소화된 버전? 그리고 배우기 쉽다고 알려져 있는 무료 툴인 블렌더로 3D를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배우다 보니까 지브러쉬, 유니티, 언리얼 엄청 <laughs> 많더라고요, 뭐가. 그래서 조금 고민 중이에요. 다른 툴도 좀 겸해서 배워야 하나? 이런 것들도 생각하면서 배우긴 했어요.
원래 3D를 다룰 수는 있잖아요. 아예 완전 생초보는 아니잖아요.
물론 그렇죠. 제가 이제 웹툰 작가였을 때 3D 배경을 다뤄서 원고 안에 넣는다든지 아니면은 타인이 만든 소재나 클립 스튜디오 어떤 3D 소품이나 3D 인체 같은 것들은 조작할 수는 있었거든요. 이미 다 만들어진 거를 불러와서 어떤 포즈를 막 조작해서 이제 배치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앵글이나 화각을 이렇게 돌려서 캡처해서 넣는다든지 이런 방식으로 계속 3D를 원고에 사용했었는데 지금 제가 배운 거는 그 완성돼 있는 걸 불러오는 게 아니라 완전 무에서 새로운 3D 어떤 오브젝트를 제가 만드는 거죠. 그 모델을 직접. 그래서 만드는 법에 대한 기초를 조금 알아야 제가 추후에 3D 프로그램을 개발한다든지 아니면 3D 캐릭터를 개발한다든지 할 때 그런 전문가분하고 소통하기도 편하고, 그리고 간단한 어떤 소품은 제가 좀 만들어 볼 수도 있고 이럴 것 같아서 배우기 시작을 한 거죠. 본격적으로 소개를 해드리면 제가 어떤 뭔가 예제 실습을 통해서 지금 3D 실력이 향상돼 왔는지를 한번 소개해드리고자 모델링 기초 연습이었는데, 이거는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첫날에 가서 네모 큐브를 불러와서 이렇게 늘리고 줄이고 배우고서 한번 만들어 본 책걸상이거든요. 이 다음에는 머테리얼 실습이라고 해서 겉에 있는 질감? 그런 표현을 3D는 컴퓨터 그래픽을 쓰는 거라서 유리 재질, 쇠 재질 뭐 이런 식으로 메탈 재질 이런 재질을 불러갖고 설정을 해주고 그냥 값을 수치로 입력만 하면은 이렇게 아름다운 재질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진짜 신박하더라고요. 아, 이런 식으로 진짜 사실적인 표현이 가능한 거구나. 시리얼 박스 같은 것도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큐브로 되어 있는 텍스처를 여기다 씌운 거거든요. 이게 UV라고 하는 건데, 어렸을 때 주사위 만들기? 그렇죠. 종이 이렇게 접고 잘라가지고 주사위 만들었던 거 기억나요? 뭐 그런 거 했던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그런 식의 이렇게 펼쳐져 있는 그 UV를 이제 싸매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 나뭇잎 몇 장 이렇게 떨어져 있잖아요. 이 나뭇잎도 그냥 이제 인터넷에 있는 나뭇잎 PNG 파일을 다운받아가지고 이렇게 잘라내고 꾸겨가지고 나뭇잎처럼 보이게끔 해서 이렇게 올려놓은 거예요. 신기하죠? 그리고 맨 밑장에 두 장은 카메라 쓰는 법도 배워가지고 포커싱이 뭐 앞에 있는 유리잔에 맞춰져 있나 뒤에 있는 시리얼 박스에 맞춰져 있나 그런 차이거든요. 카메라에 관련된 기능도 굉장히 다채롭게 많이 들어있고, 단순히 그냥 3D로 뭔가를 만드는 거에만 그친 게 아니라 이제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는 어떤 기능들까지 다 들어가 있어서 프레임마다 이제 움직임을 찍을 수 있는 그런 기능들도 쫙 있고, 아니 이거 어떻게 이렇게 기능이 많은 프로그램이 무료일 수가 있는지 아직까지도 미스테리지만 <laughs> 어쨌든 너무 감사하게도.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라이팅 실습. 오른쪽이 제가 이제 빛을 만들어서 이 물체에다가 쏜 거거든요. 첫 번째 키 라이트를 봐주시면은 이 물체는 색상이 딱히 없는 화장품처럼 생긴 공병 모델인데, 이 위에다가 이제 조명빛을 하나씩 넣는 거예요. 여러 가지를 설정을 할 수 있거든요. 좁고 스포트라이트처럼 센 빛을 넣을 수도 있고, 햇빛처럼 멀리서 퍼지게 샥 내리쬐는 그런 빛을 넣을 수도 있거든요. 종류별로 빛을 설정해서 그 3D 공간에 빛을 배치한 다음에 1000와트 막 이런 식으로 빛의 세기를 부여를 하면 걔가 쫙 쏘는 거예요. 막 이런 것도 되게 재밌었어요. 이게 그 학원 네이버 카페거든요. 여기다가 영상 올렸던 것도 한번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주사위 굴리는 실습이었어요.
이제 사람을 움직이게 하는 것보다 더 기초였을 때 사물을 움직이게 하는 것부터 배우거든요. 주사위 굴리는 거랑 큐브 움직이는 거, 공 튀기기. 이게 공의 무게와 탄성에 따라서 튀겨지는 그 움직임의 모양이 다 다르거든요. 약간 진자 운동. 이거는 이제 당구대 모션 실습이었는데 제가 미완성해서 그냥 이미지로만 넣어놨어요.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기능들이 꽤 있거든요, 블렌더 안에서도. 그래서 뭔가 물건이 떨어질 때 중력을 받아서 떨어지는 거나 뭔가 이렇게 탁 쳤을 때 공이 훅 나아가서 이렇게 당구대처럼 이제 다른 공들을 이렇게 연달아 치는 뭐 그런 것들이 시뮬레이션으로 가능하거든요. 이 공들의 텍스처를 하다가 <laughs> 시간이 다 끝나버렸어요. 그 sculpting에 최적화된 3D 프로그램이 있고, 그리고 그 위에 이제 어떤 질감이나 색상이나 뭐 여러 가지 효과들을 겉에 씌워놓으면서 칠하는 texturing에 최적화된 3D 프로그램이 따로 있어요. 그걸로 만든 거를 이제 블렌더로 불러와서 이제 호환되게 하는 거? 그런 거를 배운 거거든요. 녹이 슨 원숭이 얼굴을 <laughs> 표현을 해본 거였어요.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인 찰흙놀이가 시작이 돼요. 빗자루 에셋 제작 실습인데 왼쪽에 레퍼런스를 보시면은 이게 게임 관련된 수업이었거든요. 게임 속에서 쓰이는 어떤 그런 빗자루를 한번 만들어 보자. 그래서 레퍼런스랑 똑같은 앵글로 놓고 이제 이미지도 추출하고 이런 것까지 한 거예요. 이게 어려운 게 뭐냐면은 1차적으로는 진짜 찰흙놀이 하듯이 막 이렇게 막 만지면서 뭐를 만들어요. 근데 그거를 그대로 사용할 수가 없어요. 왜 우리가 TV나 모니터 같은 거 보면 해상도가 좋을수록 이제 이렇게 픽셀 수가 엄청나게 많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처럼 정교하게 막 주름을 표현하고 막 나무 결을 표현하고 이러려면은 vertex라고 해서 점이 되게 많이 찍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모델을 게임 속에 불러와서 렌더링 돌리려고 하면 엄청나게 버벅거릴 거 아니에요. 용량이 엄청 크니까. 그래서 이거를 최적화하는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걸 배우는 어떤 과정 중에 하나였는데 면의 개수를 줄이는 과정을 해야 돼요. 약간 면적이 좀 균일한 네모 그 면으로 이거를 완벽하게 다 싼 다음에 그 다음에 베이킹이라는 작업을 하나 더 하거든요. 저희가 엄청 디테일한 거 주름 하나하나까지 다 만들어서 표현을 해놨는데 그거를 그냥 뭉탱이로 싸버리면은 그 디테일이 다 사라져 버리잖아요. 그래서 그 디테일을 음영 표현으로 그걸 최대한 그럴싸하게 이미지화해서 그 디테일을 조금 보존할 수 있게 만드는 그 베이킹 작업을 거쳐서 이거를 이제 최적화한 상태로 용량이 좀 줄어든 상태로 만들어야 돼요, 모델을. 자세히 보시면 빗자루에 주름 있잖아요. 이게 그냥 다 베이킹을 통해서 만든 거라서 실제 주름이 있는 게 아니에요. 실제 모델은 그냥 밋밋한 이렇게 생긴 그 모양의 쉐입만 갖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림자 표현으로 이제 자글자글하게 이렇게 빗자루 결 표현이 되어 있는 거예요.
약간 <clears throat> 부엌에 타일인 줄 알았지만 타일 모양의 시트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이런 건가?
그래, 3D를 많이 올려서 웹툰 작업을 하려면 이런 경량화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겠구나.
음,
그래서 저 배우면서 되게 유용했어요.
경량화는 계속 나오는 주제잖아요.
그쵸, 이제 컴퓨터가 너무 버벅거리니까. 그 다음은 잔디 꽃밭. 이거는 이제 인스턴스라고 해서 잔디 풀이 나와 있는 그런 디자인을 한 세네 개만 만들고 나서 그냥 명령만 내리면 이 잔디밭이 쫙 펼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잔디를 일일이 다 만든 게 아니에요. 진짜 신박하죠?
마치 웹툰 소재처럼
<laughs> 맞아, 맞아. 웹툰 브러쉬 쓴 것처럼 다양한 앵글로 있는 게 아니잖아요. 브러쉬 안에 소재가 한계가 있으니까. 근데 3D는 이게 입체로 되어 있다 보니까 크기를 랜덤하게 적용해줘. 아니면 이렇게 로테이션, 이렇게 회전을 랜덤하게 적용해줘. 이런 식으로 적용하는 값을 계속 추가하는 게 그 노드를 계속 추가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부여하는 설정을 계속 더 추가할 수 있어, 거기에. 색상도 더 자연스럽게 막 바꾸다든지 풀잎에 나무 결 느낌이 나게끔 만드는 걸 더 추가한다든지 디테일을 계속 추가하면 점점 사실적인 3D가 되는 거죠. 다음 아이소매트릭 배경 아트웍 실습도 약간 시간이 모자라서 미완성으로 끝나긴 했는데 이것도 되게 재밌었어요.
방 꾸미기.
맞아요. 작은 배경 꾸미기였는데 이 방 꾸밀 때 새롭게 배운 거는 이 이불 시뮬레이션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불이 그냥 네모난 면을 불러다가 시뮬레이션을 이렇게 설정값을 넣고 재생을 딱 누르면은 중력에 의해서 그게 탁 떨어지면서 자연스럽게 그냥 그 침대의 틀에 맞춰서 이렇게 주름지게 찌그러지더라고요, 면이. 면에도 약간 해상도를 높이는 그 vertex를 막 추가하는 거를 넣고 난 다음에 자연스럽게 주름 모양을 막 만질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 이제 대망의 캐릭터, 저희 곰여우 스튜디오의 <laughs> 대표 캐릭터 곰 캐릭터랑 여우 캐릭터가 이제 미고랑 연우인데 저희 소속 작가님인 꼬만 작가님께서 만들어 주셨단 말이에요. 창작된 캐릭터를 이제 본격적으로 3D로 조금 만들어 보려고. 꽤 잘 만들지 않았어요?
네, 롱다리 피카츄 같긴 하지만, 그렇지만 몹시 귀엽네요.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드는데 만드는 과정이 되게 힘들고 <laughs> 재밌었고요.
아, 귀여워.
귀여워.
이 밑에를 본 겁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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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렇게 서 있는 T자 모양이랑 이제 어깨를 살짝 내린 A자 형태로 일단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본 이렇게 뼈를 심어서 얘를 이렇게 움직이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런 SD 캐릭터들은 약간 T자 형태로 먼저 만드는 게 일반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만든 다음에 이제 뼈를 심고서 이제 움직여 본 건데,
이 눈썹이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맞아요. 빗자루 에셋 만든 거 위에 앉혀놨어요.
머리카락 디테일이 있네요.
저희 꼬만 작가님께서 이 디테일을 만들어주셨는데 3D로 표현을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 털 표현하느라고 조금 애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실습은 여우 캐릭터인 연우를 만들었어야 했는데 이게 진짜 어렵더라고요. 2D 그림으로 봤을 때는 이상한 점이 별로 안 느껴지고 약간 만화적인 표현으로 넘어가지는 그런 입체로 봤을 때는 이게 불가능한 비주얼이거든요. <laughs> 그거를 만드는데 굉장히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미완성을 하게 됐는데, 그리고 이 양 볼에 있는 이 털 디테일, 약간 뾰족한 그거를 표현하기가 진짜 너무 어렵더라고요. 2D를 마냥 3D로 만든다는 게 쉽지는 않겠구나, 약간 이런 걸 느꼈어요. 쭉쭉 진도를 나가서 드디어 인간 형태의 <laughs> 캐릭터를 만들기 위해서 시작을 했는데 이때 조금 자신감이 붙었던 것 같아요.
여기까지 오기까지 몇 달이 걸리셨죠?
여기까지? 한 2달쯤? 이때 조금 자신감이 붙었던 이유가 이때는 본격적으로 찰흙놀이의 그 기능들이 좀 단축키나 이런 게 약간 손에 익은 상태였거든요. 정말 그림을 오래 그렸던 그 실력이 빛이 났던 <laughs> 그런 순간이었는데 너무 재밌긴 했거든요. 근데 얼굴은 그렇다 치더라도 이제 몸을 만드는 것까지 넘어가지 못하고 시간이 이제 조금 촉박한 관계로 얼굴만 만들고 몸은 이제 다른 데에서 에셋을 구해와가지고 만들었던 얼굴이랑 몸이랑 이제 합체해가지고 이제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드는 걸 배웠거든요. 그리고 이제 전신 리깅 작업이에요. 이게 진짜 복잡하게 되어 있는데 이게 사람 인체가 자연스럽게 움직이려면 최소한의 필요한 뼈거든요. 3D를 한 번도 배워본 적 없는 사람이 이 이미지를 보면 진짜 너무 <laughs> 정신없고 엄청 어렵게 느껴진 약간 진입장벽인데 저도 그랬어요. 근데 이렇게 배우고 나니까 약간 신기하고 조금 할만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 3D 포즈집이랑 같이 활용할 수 있는 3D 소품을 조금 만들어 놓으려고 식기류 제작을 하고 컵 같은 것도 로판물에 나올 것 같은 이런 찻잔 느낌의 컵이랑 현대물 머그컵, 이거는 진짜 대표적으로 스타벅스의 디자인을 본따서 <laughs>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카페가 많이 나오니까 테이크아웃 커피, 이거를 만들 때 진짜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이제 이거를 컬러링을 칠해가지고 그려놓은 것처럼 마치 그런 브러쉬처럼 <laughs> 만드는 게 관건이에요.
제가 이것들을 배우면서 느낀 총평을 얘기를 해드리자면, 사실 이번 3D 펀딩, 이렇게 포즈집을 하면서도 느낀 점이긴 한데, 이렇게 연결된 맥락에서 봤을 때 작가님들께서 3D 캐릭터를 이제 필요로 할 것이다 라는 어떤 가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 가설에 조금씩 더 다가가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이번 펀딩 마무리하면서. 그리고 그거를 이제 참고용으로 쓰실지 아니면 그대로 어느 정도 쓰실지는 창작자들마다 케바케일 것 같고, 근데 어쨌든 필요로 하는 건 맞다. 그래서 같이 모여서 저희가 만들어 볼 수 있는 게 뭐가 있을지, 그리고 그런 것들이 정말로 웹툰 창작자분들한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이런 거를 계속 알아가고 탐구하고 시도해보는 그런 팀으로 발전했으면 좋겠어요.